아, 영상팔이의 무한한 도전자. 여기는 홍대 중화가정 괴물짜장에 와 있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야. 괴물이다 진짜로.
아니요, 근데 괴물 위에 괴물이 있습니다.
아, 잠깐만.
야, 이거를 먹을 수 있는 전략이 있나요?
자르고 숟가락으로 일, 이, 일, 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약간 조, 예, 예.
일, 이로 일, 이로 아, 반을 줄여버리는 거다 그냥.
그렇죠.
오케이.
약간 좀 시간 되면 조정하듯이 파바 파바 파바바
야, 근데 진짜 이거 진짜 크다. 얼굴 대철이 얼굴 한 세 배는 되는 것 같은데?
와, 비교를 하면 그러니까 이거를 제 얼굴로 하면 되니까 핸드폰을 비교하면은 갤럭시 에이 쓰리거든요. 요게 <laughs> 요게 하나, 둘, 셋.
아, 깊이, 깊이를 보자. 깊이, 깊이,
요거 세 개 정도입니다.
깊이.
한, 한 오 센티미터 되겠다. 오 센티미터.
이게 그거네요, 형. 깊이가 있는 맛이 이런 느낌이에요.
아, 아, 먹어보고 말해야지, 맛은.
자, 일단 비벼보겠습니다.
일단 비벼.
일단 비비겠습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시작. 이거.
아, 비벼, 비벼 먹, 먹을 때 시작하면 돼. 먹을 때.
아, 그래?
야, 먹을 때 말하면 되죠. 비벼도 되죠.
자, 여러분 일단 제가 여기 오픈하자마자 왔거든요. 그래서 면발이 방금 생면입니다. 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냄새가 확, 어, 좋다.
아, 근데 이게 사 인분이라고?
거기 적힌 건 사 인분인데 내가 봤을 때 한 육 인분 되는 것 같아.
사십 인분 아니에요?
아니야, 한 육 인분 되는 것 같아. 와, 어, 너무 넘쳐 넘쳐.
잠깐만, 이거를 하나, 둘, 셋. 좀 많이 주는 짜장면 집에 사 인분.
어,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한 오 인분?
근데 괴물 위에 괴물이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많이 주는데 짜장면 오 인분. 괴물 위에 키물?
비빈데 십이 분 걸릴 것 같은데.
너 요물.
잠깐만.
아, 아, 이게, 야, 이거 뭐야?
두 손을 비벼, 두 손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이거 못하면은 이게
아, 진짜 괴물 짜장면.
근데 우리 이제, 아니 이제 우리, 우리 영상팔이의 무한한 도전자는 성공을 위해 달립니다.
아, 그럼.
아, 진짜 마인드 자체 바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 우리 즐기고 웃고 할 때가 아닙니다. 이제 성공.
제가
아, 즐기고 웃고 할 수 있어.
마지막 이천, 잠깐만, 우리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가기 전에 오 승 먹고 갑시다.
제가 오늘을 위해서 어제 공복을 스물네 시간 동안 유지했습니다.
어.
제가 어제 아무것도 안 먹거든요.
어제 짬뽕 먹었다고 아까 방금 말했잖아, 병신년아.
아, 편집할 거 아니에요?
편집사.
아, 그래?
편집자, 편집할 거야.
아, 몰라 몰라.
아니,
둘 중에 하나 쓰는 거네.
둘 중에 하나 쓰네. 하나, 하나는 못 쓰네.
제가 어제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죠 그죠.
둘 중에 하나만 쓰는 거네.
제가 어제 한 끼도 안 먹었기 때문에 배가 굉장히 고픈 상태입니다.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기, 사기꾼 정대철 내가 파헤친다. 컨셉 정대철.
제가 어제 짬뽕을 먹고 잤거든요. 그래서 지금 짜장 먹으면은 짜장이 굉장히 땡기는 날이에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못 비벼?
어, 답답해.
아, 진짜 씨, 엄마가 옆에 비벼줘야 되냐 진짜로? 짜장 이렇게 올리면 잘 비벼지잖아.
아, 근데 향은 좋다.
아, 진짜 좋아. 엄청 좋아. 불향이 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 불향정도 좋아하거든요.
이게 얼마로?
어, 맛있겠다.
많이, 만 오천 원?
만 이천 원. 아니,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십이 분.
만 오천 원? 야, 일반 짜장이 얼만데?
이게 짜, 짜,
네?
자르고 시작해야 돼요.
어, 잘라. 일반 짜장 오천 원.
우리 전략대로 짜장을
싼 거야, 싼 거.
어, 싼 거네?
엄청 싼 거야.
짜장을
근데 다른 사람 같이 못 먹지?
먹어도 돼요, 끝나고.
아, 그래?
짜장을 잘게 잘라서 수저로 먹겠습니다.
아, 그럼 그렇게 먹어도 되구나. 애들이랑 같이 와서.
아니지, 아니지. 아, 그 처음부터 같이 먹으면 돼, 처음부터.
어.
여기 괴물짜장이 있고 괴물 탕수육도 있더라고.
아, 그래? 탕수육도 같이 그 시간 있어?
아, 그건 없, 모르겠어. 시간이 모르겠어.
탕수육이 혀똥 다 빠지겠다.
양이 많아.
짜장을 잘게 잘라서 수저로 one two one two.
더, 더 잘게 잘라야겠는데. 야, 근데 딱 전략이 좋아.
맞죠?
어, 전략이, 전략이 마음에 들어.
어, 좋았어. 그래서 이렇게 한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어, 이런 역, 역대 전략이야, 지금.
젓가락으로 하면 시간이 걸려요.
사실
숟가락으로 하면 얼마 안 걸린다고.
이게 네 뱃속에 여기 들어가야 된다고, 여기에.
이거 그거 아니에요? 군대 가는 사람 머리 잘라주는 것 같은데?
<laughs> 그 느낌이긴 하다.
뭐, 그거 없나? 면도기 없나? 일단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괜찮아? 어, 해보겠습니다.
저희 도전하겠습니다.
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제 막 플레이 되고 있지.
자,
네. 어, 시작.
자, 시, 시간 보여줘.
자, 십이 분. 너 숟가락 먹는다며?
숟가락 먹는다면서.
<laughs> 아니, 어랭 불일치네, 계속.
아, 미안합니다.
여유 있게 뭐 단무지도 먹을 수 있는 센스 있지.
음.
맛있어? 맛은 있다? 최고야? 아, 진짜 먹고 싶다.
아, 군침 돌지, 군침 돌아.
중국 현지에서 먹는 맛이에요.
중국 현지에서 먹는 맛. 중국, 아, 가봤지 너?
중국이랑 한국이랑 약간 스타일이 다르지 않나?
중국에 짜장면 없다던데?
아, 맞아, 맞아.
어, 그냥 이거 우리나라 만든 거잖아. 아, 근데 맛있어 보인다.
어, 향이 너무 좋아.
와, 지금 한 육분의 일 먹었다.
육분의 일? 확실해?
아니, 그냥 치열어.
모르겠어요.
어, 여유 있어? 아직까지 여유 있어?
지금 몇 분 지났어?
지금?
일 분, 지금 일 분 지났어.
아, 말하지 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지금 그거 한다고. 오, 손으로 먹는?
오, 열정.
잘 먹네, 그래도. 우리 지금 시간이 열한 시예요, 열한 시.
아침.
아침 이게 오픈하자마자 온 거라서 지금 공복에 퍽이 지자고 일단 얘가. 우리 전략으로는 일단 이길 수 있어요.
거의 뭐
거의 좀 느려졌는데 조금. 단무지 왜 이렇게 많이 먹냐?
벌써 느끼한 건가?
어, 잘 먹네 생각보다. 이, 열, 이 에너지로 가면, 이 열정으로, 이, 이 속도로 가면 된다.
근데 양이 지금 안 주는 것 같은데?
<laughs> 왜?
아, 누가 짜장을 위로 올리는 것 같아요.
누가, 누가 리필해주는 느낌이야?
그대로. 어.
<laughs>
비 오는 날 라면 국물 먹는 느낌?
할수 있겠다.
먹을 수 있겠다고?
아니, 이러지 안 가.
다리 길어도 안 간다고?
응.
삼 분 지났는데? <laughs>
속도를 빨리 내야 돼.
더 내야 돼. 아, 얘 벌써 끝나는데 느낌이? 계속 먹어야 돼.
이게 아 쉬면 안 된다고.
어, 쉬면, 그지?
입이 쉬면 안 된다고.
쉬면 머리에서 인식한다고, 배부르다고. 그지? 집어넣어, 집어넣어. 단무지 존나 먹네, 진짜. 단무지 먹으러 왔냐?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단무지 맛있어?
괴물 단무지.
괴물 단무지? 왕, 왕단무지. 와, 줄어들지 않네. 정대에서 허세 진짜 쩔었다. 먹어, 퍼갖고 짱만 먹지 말고.
물 한 번만 주면 안 돼요?
아, 물 먹으면 지는 거야.
줘?
아, 목이 너무 말라.
아, 줘 말어.
근데 이게 빨리 먹어야 돼. 안 그러면 푼다고 면이.
생각해서
야, 불어 그럼. <laughs> 아니 뭐야, 우리가 좀 속도를 줄여야 되는데.
아, 저기, 저기도 누가 한번 도전하고 계시네.
아, 진짜
어, 대철이보다 한 체중이 한 두 배 정도 가시네.
갈색이야.
진짜 사 분 경과다.
아, 쉬지 마.
아, 이제 배불러, 지금 배불러. 왜 이렇게 못, 야, 지금 하나, 한 그릇도 못 먹었어.
뭔 소리야, 다섯 그릇 먹었는데 지금.
뭔 다섯 그릇이야.
짜파게티랑 맛을 비교하자면?
너무 맛있어요.
맛있지?
<laughs> 벌써 배부른 것 같은데 지금?
아이, 뭔 소리야, 반 그릇 남았는데.
아니, 좀 아슬아슬하게라도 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진짜 뭐 전혀 승부욕이 안 느껴지는데? 뭐 하는 거야? 걷어먹기 아니야? 걷어먹기?
아, 모양만 지금 마임이야? 마임 축제야 지금?
김치. <laughs> 아니야.
아니 숟가락을 다 푼 다음에 밥만 먹는 건 뭔데? <laughs>
이건 뭐예요?
짜, 짜짜이, 짜짜이, 짜짜이.
짜차이.
먹어도 돼요?
짜짜이. 먹어도 되지. 방금 꿈인 줄 알았어.
아니 뭐하냐? 음식 즐기냐?
아, 짜장을 먹으라고.
지금 맛을, 맛을 느낄 시간이 없어 지금. <laughs> 저쪽에 있는 테이블이랑 경쟁의식을.
야, 열받게 하면 골드맨 울린다. 지는 사람 골드맨 울리기.
아니 뭐 제대로 안 먹, 먹은 거 뱉고 뭐 지금 먹고 이건 뭐하지, 뭐 하는 거야? <laughs> 와.
왜 이렇게 밉상이냐 사람이.
복부 때려버린다 진짜로. 울면 만들어줘 그냥 이거.
끝났어 벌써? 야, 이 여기 조금 먹고 여기 조금 먹었는데 끝났다고?
토할 것 같아.
아니 짜장면으로 모양 만들기가 아니라 거의 먹는 거야.
아니 근데 지금 육 분, 육 분 남았. 육 분 동안 성의를 보여, 성의를. 구경하지 말고 먹으라고. 야, 너 아까 괴물보다 위에 있는 째물이 뭐야? 뭐랬냐? 깨물?
괴물 위에 괴물을 보여준다 그랬는데 진짜 얍삽이 괴물이다.
와, 이, 야, 이건 좀 심했다. 이거 왜?
아니 이거는 시청자를 우러먹는 거야.
야, 이거는 아프리카 난민들이 먹으면 한 세 명은 더 먹어. 아, 네 명은 더 먹겠다.
면은 익을수록 국일수록 저도 국일수록.
어. 빨리 먹어. 아니, 먹으라고. <laughs> 육 분. 야, 시간 육 분이 남았어.
아,
유니, 유니세프에 임마 지금 기금을 모금하는 사람들 육 분이나 남았어 지금.
몇 분 남았어, 몇 분? 야, 반 남았어. 지금 반 남았으면 반 먹었어야 되는데 반도 못 먹었어 지금.
아니, 최소한 성의는 보이라고, 성의. 집어 넣어 계속. 토할 때까지 넣어야 돼.
아유.
영상팔이가 그거밖에 안 돼? 너 이러면 다른 먹방 도전자들이랑 뭐가 달라? 우리는 무한한 도전자야.
제가 어제 하루 종일 짬뽕 먹었거든요.
아까 안 먹었다며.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진짜.
아, 면이 뿌옇게 어제 하고요.
정대철 인생을 알고 싶다 진짜. 이 새끼 어떻게 살아왔는지. 허세 투성이 진짜.
아! 수저로 먹으니까 소스랑 같이 떠져서 배부르다. 젓가락 먹을 했어. 젓가락이 이유가 있었어요.
또 안 퍼진다고 또
너무 짜게 깔랐다.
진짜 존나 패야 돼 진짜 너는.
아니 못 먹을 때 벌칙 세게 갔어야 돼. 빵을 존나 세게 때려야지.
그러니까
괜히 먹는데 이렇게. 아니 오 분 남았는데도 안 먹고 있잖아.
짜장면 길이만큼 먹기.
포기해?
포기 안 해요. 누가 포기합니까?
시간 아까워. 용량 아까워. 핸드폰 개새끼야. <laughs> 씨발. 처먹지 마 그냥.
나
핸드폰 용량이 아깝다 진짜로 이 때문에.
아,
짜장면. 아니 이거 이건 다음에 교황님이랑 나 도전해야 돼. 이거 먹지도 못해 이거는. 어떻게 할 거야? 다 나, 버리고 갈 거야 너?
와 이거는 너무 아깝다 진짜.
포장돼요?
짜장면 포장이 어떻게 되냐.
뭐가
포장은 네가 먹어야 돼. 집에서 먹을 거야.
아, 너무 실망스럽다 대철아 너한테.
아 진짜 이거는
포기야?
아니, 뻥 안 치고 전 밥, 밥심으로 사는 남자라 돈가스 내가 할 거예요.
이거 이거 밀 이거 이거 뭐야?
말로만 씨.
쌀 쌀 쌀면이야 쌀면 밥이야.
아, 그래요?
어.
아, 그럼 진짜 내가 써야죠.
미친놈 누가 다시 먹니 이 새끼. 아 좀 열심히 좀 먹어보라고.
이거는 먹방 크리에이터들한테 수치야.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건 너는 먹방이랑 너무 멀다.
할 거야.
먹, 토를 할 때까지 먹어.
토를 해.
그게 성이야. 무한한 도전자야, 무한한 도전자.
네. 저 성공합니다, 여러분. 제 입에서 당당하게 포기하는 말이 나왔나요?
포기가 아니야. 누가 봐도 포기야 지금.
아니,
이 시간에.
말하지 말고 먹으라고. 말하지 말고.
오, 포기란 말이 나왔어요?
네 입에서 토가 나오는 게 더 빠르겠다.
포기란 말이 안 나왔으면 저 끝난 게 아닙니다. 불꽃 남자 정대철.
아, 장난 아니야 진짜?
나. 아, 저기도 실패야. <laughs> 나란히 실패하는 거야 오늘 그냥. 이거 지금 성공하다 맞나 모르겠네.
아유, 내 십이 분 어떻게 할 건데?
아, 내 핸드폰 지금 배터리 어떻게 할 거냐고. 니 때문에 날린 지금 십이 분은.
이거 만들어준 요리사 지금 어떻게 할 건데?
제 입에서 포기란 말이 나왔나요?
내 주먹에서 진짜 네 인생을 포기하겠어. 와, 진짜 깨작깨작이 뭔지라는 단어는 진짜
진짜 깨자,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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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짜, 깨짜 박사네, 깨짜 박사.
뭔 소리야.
깨짜 가족.
콜라 시켜도 돼요?
콜라, 씨. 정신 나간 새끼.
그러니까 다른 거 먹을 배가 있는 거야 지금 얘는.
그래.
아, 터지고 진짜.
아, 너무 아깝지 않냐?
속이 느글거려.
느글느글? 존나 패고 싶다, 진짜로.
진짜 널 패고 싶다 진짜로.
아니, 이거 처음이랑 똑같아. 아니, 시작과 동시에 지금 아무것도 안 먹은 거야.
무슨 소리야? 지금 삼 점 오 인분을 먹었는데.
똥이야, 똥. 개새끼 똥이야. 니가 지금 야가리서.
이거 형, 한 입에 끝나요?
진짜 욕 존나 하고 싶다, 진짜로. 저기 놀이터 가지고
진짜로.
아, 먹으라고
진짜.
아, 오케이.
주탱에서 힘 나오잖아.
말을 걸지 마세요. 좀 먹지 않아. 좀 집중 좀 합시다, 여러분.
아, 나 집중해.
아, 진짜 오악마로
상당히 따로
자, 이, 이 분 동안
진짜.
주니까네.
최소 반 이상 치워.
어?
이 분, 이 분 남았다. 이 분 동안 반 이상 치워.
말 좀 걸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을게요.
오케이, 아무 말 안 한다, 진짜로.
말 진짜 못 먹는 거 아니야.
아, 뇌에 짜장밖에
아,
어이가 없네.
안 먹었네 이 개새끼 진짜.
아니, 끝나고 저 홍대 놀이터 가지고 존나 패자고, 진짜로.
욕을 하.
홍대 놀이터 취소에다가 아저씨 먹고 존나 패자고.
너 짜장 얼마큼 먹은지 내가 존나 복부 존나 때려다가 얼마큼 먹은지 내가 확인한다 진짜로.
죄송하지만 지금 먹고 있는 중입니다. 먹을 때는 배도 안 건드렸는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알았어, 빨리 해.
너는 건드려도 돼 씨발 새끼야.
<laughs> 먹을게요.
빨리 먹어.
짜장면 먹을까?
아, 존나 창피하다, 진짜 사람들 앞에서 진짜. 영상팔이란말 하지 마라, 진짜로.
와.
와, 진짜.
안 돼. 이거 반칙 아니에요?
뭘 반칙이야.
맛있으니까 못 먹겠잖아. 맛을 음미하겠네.
아, 뭔 개소리야 씨 말.
닥치고 처먹어.
아니, 맛있으니까.
아, 얼마나 존먹기야 이거 진짜?
아.
자연스럽게 하자.
젓가락 뭐, 젓가락이 안 되네.
어, 그렇게 안 되지.
사람에 맞는 크기였습니다. 메시도 왼발
자,
닦아야 돼
좀
일 분, 이 분 남았으니까 진짜 일 분 동안 최선 다해봐, 됐죠?
아, 오케이. 메시도 왼발을 좀 더 잘 쓰는 것처럼 저도 주, 주 젓가락이 있거든요.
어, 어. 주, 주 포지션 있는 거지.
그죠? 숟가락이지.
어, 숟가락이야, 오케이. 자, 자, 오십 초 남았다, 오십 초 최선 다해, 오십 초만 최선. 최선을 다하라고.
아, 아,
최소 오십 초만 최선 다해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가.
트름해, 트름해.
뒤에 있다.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동안 최선 다해봐.
진짜 주신합니다.
빨리 와, 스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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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얼굴 떼지 말고 얼굴 떼지 말고 계속 넣어.
<laughs> 자, 이십 초 동안, 이십 초 동안, 이십 초 동안, 이십 초 동안.
계속 이렇게 하지 마요.
이게 먹은 거야, 뭐야 이게? 실패로 네가 네 입으로 말 제발.
아, 정말 때릴까 이거를.
대국민 사과해라. 박근혜 씨보다 더 고개 숙여서 이야기해라. 대국민 사과해라. 촛불 집회 한다 진짜로.
깝치지 않겠습니다.
아, 실, 실패.
이거 짜장 먹어도 되나요 이거? 이거 먹어도 돼 이렇게?
어, 닦아서 먹어.